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의, 오늘의 명강사 윤정숙입니다. 네. 함성이 들어가야 되는데 함성이 안 들어가네요. 다시 한번. <laughs> 야, 이거 이 카메라 빨들은 카메라 딱 들어서니까 사람들이 달라져, 표정이 달라져.
나 머리 이뻐요?
와.
나 머리 보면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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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자기가 최고다 진짜. 아주 에너지가 에너지가 어, 정말 너무 재밌다.
네, 맞아요.
저런 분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이 시간이 기다려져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아, 저도요. 저도요. 아,
아니, 안 기다리시고 어거지로 대답하시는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아니요.
저는 기다렸어요?
아, 네.
진짜로?
네.
그렇게 대답을 해야지 수업에 들어가지요. 자, 오늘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어, 그 세종국악교육원에 또 우리 목요반, 화요반 새롭게 시작하는 의미로, 자, 오늘 첫 수업을 오리엔테이션 하듯이 친밀감이 형성하는 그 일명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 그 인사법이라고 여러분들 혹시 아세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나 쓸 수 있는 아주 쉽고 간단하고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있던 그런 화법이라고 하죠. 화법. 네, 그걸로 우리 친밀감을 형성하고 우리 끈끈하게 멋진 국악단으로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아이스 브레이킹. 나 발음 괜찮았어요?
예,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나 이게 영어만 나오고 약해가지고 참 그래가지고 그 인사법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 카메라가 무섭다. <laughs> 자, 박수 준비하시고 다시 한번. 맞아요. 조금 배웠다고 아시는 분들 아시네. 박수 준비하시고 그렇지. 우리가 군대 갔을 때 군대 딱 끌듯이 박수 준비하시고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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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laughs> 숨 쉬세요. 다시 한번. 박수 준비하시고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둘. 여기 강, 강약이 들어가야 돼. 하나 둘 셋 넷 둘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당, 오른쪽부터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면 일어나서 자기소개하는 거 일단 앉아 계세요. 이제 하는 방법만 알려드린 거예요. 자, 이제 좀 이해되셨죠? 네, 여기 보시니까 내가 볼 때는 얼굴 예뻐, 몸매대, 섹시해. 대한민국의 미녀들만 모이신 것 같아요. 아, 정말 신선한 프로그램들이에요. <laughs> 자, 자, 이제 다시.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너무 좋아서 반법만 알려줬는데, 한 번도 아니고 반만 알려줬는데도 벌써 다 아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기 인사법 한번 하는데 자기소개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박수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서유다. 저는 여기에 너무 행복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름답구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서서양 노래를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함께해요.
그 이름 아름답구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당신은 누구십니까?
저는 강선예 행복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이씨고! 그 이름 아름답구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당신은 누구십니까?
저는 김동희입니다. 저는 나 뭐라 그랬어요? 참 민요가 좋아서 여기 너무 사랑해서 여기 왔습니다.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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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자기
내 안 되네 이게.
안 되네 이거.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 다시. 당신은 누구십니까?
저는 김동희입니다. 민요가 너무 좋아서 여기를 자꾸 자꾸 또 찾아서 왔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아이씨고!
예.
그 이름 아름답구나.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김수미라고 합니다. 이녀를 너무 사랑해서 왔습니다.
얼씨구 얼씨구 아름다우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다. 다시 얼씨구 지화자 좋다.
좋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자, 마지막 마지막 마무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얼씨구 지화자
좋다. 좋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잘해봅시다.
네.
화이팅!
화이팅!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 갑자기 막 더워.
인사는 언니랑 다 밤이 안 나오네. 어쩌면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에너지가 있어가지고.
어.
둘이는 목소리가 왜 이렇게 이뻐?
응, 목소리가 이쁘다고.
어.
우리는 어리버리 해가지고.
지금 방송 중이에요. 지금 방송 중이에요. <laughs> 방송 중. 자, 어, 이렇게 하니까 이제 자기소개를 이렇게 해봤는데요. 어, 인사법이 어떠셨는지 한 분씩 말씀해 주세요. 어, 인사법을, 이런 인사법이 어땠어요?
아, 인사법요? 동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으로 너무 좋았어요.
음. 음, 얼씨구.
네, 감사하죠.
자, 우리 소소영 선생님.
예, 저는 인사법을 통해서 힐링이 되고요.
음,
그리고 어, 기초적인 <laughs> 발성까지 도움이 돼서 아주 좋았습니다.
어, 예.
네, 좋았습니다. 응, 응, 또.
저도 참 좋았습니다. 좋았고요. 어렸을 때 그 기분으로 돌아가는 기분이고요.
음.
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갑자기 뭐 <laughs> 정신이 없습니다.
얼씨구.
좋습니다. 네.
아니, 저는 다 얘기하세요. 할 말이 없는데요. 아, 이, 인사가요. 옛날 새마을 운동 그런 기분이 확 나가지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네. 끝!
너무 좋. 또, 아니, 또 해야 돼요?
여기.
아, 나 진짜 못해서 그래요.
아우, 나
네, 저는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
얼씨구!
얼씨구!
자, 여러분들. 얼씨구 하면 좋다.
좋다.
아니야, 그렇게 빼자. 잘 들어, 잘 들어.
얼씨구 좋다.
얼씨구 하면 좋다. 지화자 좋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한번 얼씨구!
좋다.
다시 한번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그렇지. 우리가 추임새를 잘하면 인생이 달라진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첫 수업으로 추임새 한번 들어갈게요. 얼! 시작.
얼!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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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얼!
오, 좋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얼! 쉬고! 얼! 쉬고! 열 번 시작.
얼!
쉬고!
쉬고!
얼!
얼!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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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얼! 쉬고!
얼!
쉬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어때요? 기분이 굉장해요. 그렇죠?
네.
무슨 그 다단계 다단계 워크숍.
저는 속할지 모르고 그냥 와서 청바지 입고 와서 죄송한데.
아니,
아니,
아, 의상하고는 상관없어요.
아, 그래서 앞치마만 안 하고 오면 돼요.
어, 그, 어, 그냥 짧은 반바지 입고 어, 자, 어떻게 얼이라는 거는 우리의 정신이에요. 혼이라는 거죠. 나의 혼을 당신한테 들어간다. 절, 시구는 저기의 혼, 당신의 혼도 나한테 들어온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얼시구, 절시구, 절시구 한번 갈게요. 시, 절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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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시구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하느냐? 요쪽 어, 세 분하고 두 분하고 여기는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부터 시작.
얼씨구,
아니, 얼씨구, 얼씨구 이렇게 해놨잖아요. 절씨구, 절씨구 하라고 했단 말이에요. 여기부터 시작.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절씨구, 절씨구,
얼씨구, 얼씨구. 제가 목소리가 엄청 큰 편이에요.
자, 어떻게 이렇게 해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이제 알고 지냈던 추임새와 직접 추임새를 해보니까 아, 굉장히 또 기분이 또 업되죠. 그러니까 말 한마디, 본인이 말하는 말 한마디에 내 기분이 살고 죽고 한다. 나의 말 한마디에 상대방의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소리라는 개념은요, 아름다운 소리를 나도 들어서 내가 해서 즐겁고, 그리고 남들이 들었을 때 즐거운 것이 이 소리다. 그래서 우리 소리꾼들은 좋은 소리만 해야 되고 아름다운 소리만 해야 되고 멋진 소리만 해야 된다. 그게 진정한 소리꾼이라는 걸 오늘 여러분들께 이 수업을 통해서 어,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 싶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얼씨구 절씨구를 얼씨구 절씨구를 두 번 하고 다섯 번 하고 나머지는 좋다 이걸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어, 추임새 인사와 우리 첫 수업의 시작을 이걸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아니야, 다 같이 혼자서 얼씨구 절씨구를 다섯 번씩 하는 거예요.
절씨구.
그리고 나머지는 좋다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예요. 시작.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좋다.